자연과 생명의 가치를 탐구하는 곳. 생태계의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함께하는 곳. 초록별의 사계절이 언제나 함께하는 또 하나의 작은 지구가 있습니다. 생명과 미래 가치를 보호하는 이곳은 국립생태원입니다. 수도권에서 반나절, 장항역과도 바로 연결되는 국립생태원. 국립생태원은 축구장 백 개를 합친 규모의 대지 위에 전문적 연구와 교육시설을 비롯한 전시 및 편의시설을 갖추고 생태계의 건강성 회복을 위한 고품격 생태연구 전시 공간으로 탄생하였습니다. 국립생태원은 대한민국과 세계의 생태연구를 선도하고 국민들에게 생태계에 대한 다양한 체험과 배움의 장을 제공함으로써 한반도 생태환경 보전과 환경의식 함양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국립생태원은 환경오염과 기후변화에 따른 생태계의 변화에 대응하며 생물 다양성 증진을 위해 다양한 연구 활동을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전국 자연환경조사 및 특정 도서와 보호지역에 대한 생태환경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국가 자연환경 정책을 지원하는 국립생태원은 국가 생태계 서비스 평가 기반과 환경영향평가를 위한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생태계의 복원과 보전을 위한 기술 개발은 물론 기후변화에 따른 생태계 변화를 연구하는 국립생태원은 생태연구의 실용화를 비롯한 국가 기초생태연구 기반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국립생태원은 세계적 종합생태연구기관으로서의 신뢰와 함께 국제적 연구기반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멸종위기 생물 서식지 외 보전기관으로 지정된 국립생태원은 생태계 환경의 악화를 비롯한 밀수, 밀거래 등으로 생존을 위협받는 멸종위기종의 보호 및 질병관리를 위해 에코케어 센터를 운영하는 등 생태계 균형과 공존을 위한 사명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국립생태원에서는 연구 성과와 연계한 차별화된 생태 전시를 기획하고 전시 운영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에코리움은 국내 처음 시도된 연구 전시 복합 공간으로서 세계 오 대 기후대의 동식물과 생태계를 만나며 지구의 다양한 생태계를 살아있는 그대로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야외 전시 공간에서는 한반도 숲을 비롯한 용화실몬, 습지 생태원, 고산 생태원 조성 등 다양한 생물들의 서식지가 그대로 재현되어 한반도의 생태계를 직접 체험하며 탐구할 수 있는 즐거움을 만끽하게 될 것입니다. 국립생태원은 차별화된 생태 전시, 계절별 다채로운 행사를 펼쳐감에 따라 생태문화 확산에 기여하고 있으며 관람객의 높은 만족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울러 국립생태원은 생태교육 전문가와 함께 자연을 직접 체험하며 생태계의 중요성을 배우는 대상별 맞춤형 생태교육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함으로써 생태 분야 전문 인력 양성은 물론 일반인과 학생에 이르기까지 전문 생태교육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고 있습니다. 과학적인 생태 정보를 흥미롭게 전달하고 생태 문화를 폭넓게 확산시키기 위해 다각적 사업을 추진해가는 국립생태원은 연구, 교육, 전시사업의 결과물을 바탕으로 전문서적부터 동화, 뉴미디어, 전자출판에 이르는 생태지식 문화 콘텐츠를 국민들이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보급하여 올바른 생태의식 함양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국립생태원을 중심으로 한 광역권 생태관광 기반을 마련함은 물론 생태관광 프로그램의 개발, 운영 및 지역축제의 지원 활동 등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견인차로서 선도적 역할을 수행하며 모두와 함께하는 공유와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함께하는 공동체로서의 가치를 실천하고 균형과 공존을 위한 생태연구 및 과학기술을 선도하며 생명과 미래 가치를 품은 또 하나의 작은 지구. 우리 모두를 위한 지속 가능성의 실현.
그 중심에 국립생태원이 있습니다.